안녕하세요. 요리 알려주는 엄마예요. 오늘은 찐 옥수수를 이용해서 누구나 다 좋아하는 콘치즈를 할 거예요. 맛있는 요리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먼저 감자와 양파를 옥수수 알갱이보다 조금 크게 썰어주세요. 예열된 주물팬에 버터를 녹이고 감자를 넣어 익혀주세요. 그리고 소금과 후추를 약간 넣어주세요. 단 걸 좋아하시면 설탕도 조금 넣으셔도 됩니다. 감자가 어느 정도 노릇하게 익었으면 옥수수 알갱이와 양파를 넣고 볶아주세요. 캔에 들어있는 스위트콘도 맛있지만 찐 옥수수로 하면 식감도 좋고 고소한 맛이 감자와 어울려 아주 좋답니다. 마요네즈를 한 바퀴 정도 둘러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모짜렐라 치즈를 올려 펴주세요. 체다 치즈도 손으로 찢어서 올려주시고요. 마지막에 파슬리 가루를 뿌린 다음 뚜껑을 덮고 치즈를 녹여주세요. 고소한 감자와 톡톡 씹히는 옥수수 알갱이 식감이 일품인 오늘의 요리 콘치즈 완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